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복에 주머니가 없는 이유와 옛날 사람들은 물건을 어디에 넣었는지 알아볼 텐데요. 주머니가 없는 한복 불편하지 않았을까요? 먼저 한복에 주머니가 없는 이유. 한복은요, 몸을 편안하게 감싸면서도 우아한 곡선을 자랑하는 옷이에요. 그런데 주머니가 있으면 우아한 곡선이 망가지고 누가 내 주머니에 뭐 넣었지? 하고 당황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한복은 실용성보다는 아름다움을 더 중요시했답니다. 그렇다면 옛날 사람들은 물건을 어디에 넣었을까요? 바로 노리개. 보기에 예쁘지만 사실 작고 귀중한 물건들을 넣을 수 있었어요. 일석이조죠. 그리고 또 하나의 비밀 무기, 보자기. 한마디로 예전의 만능 에코백이었죠. 가볍고 크기도 조절 가능하고 접어서 주머니에 넣으면 끝. 어라? 주머니가 없는데 보자기를 어디에 넣었냐고요? 그래요, 손에 들고 다녔어요. 그리고 요즘은 주머니가 달린 한복도 등장했답니다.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콜라보죠. 자, 이렇게 한복에 주머니 없는 비밀과 옛날 사람들의 창의적인 보자기 활용법을 알아봤는데요. 한복 주머니 없어도 전혀 문제없죠? 전통도 멋지고 실용적이었던 우리 조상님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요. 안녕.